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염려는 염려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염려를 친히 맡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이 시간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기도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거룩하신 하늘 백성으로 택함 받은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신 기이하고 신비한 일을 전할 수 있는 증인 삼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찾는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살지 못하고 우울한 마음, 쫓기는 마음속에 살다가 피난처 되시는 주님 품에 안긴 저희들을 사랑으로 감싸 안아 주옵소서. 말씀이 저희 가슴밭에 생명씨로 뿌려질 때 성숙한 믿음의 대장부로 거듭남을 확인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저희로 인하여 흥왕하게 하여 주옵소서. 근심 걱정의 기도 제목이 응답되는 감동의 하늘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영광은 주님 홀로 받아 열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7장 겟세마네 동산 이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2편 1절로부터 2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축복된 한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62편 1절로 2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소망을 지닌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학교에 진학하려는 목표와 소망을 가진 학생은 비록 당장에는 고단하고 힘들지만 참고 인내하며 학업에 열중합니다. 또 장래에 좋은 집에서 호강하며 살려는 소망이 있는 자는 열심히 이마에 땀을 흘리며 노동에 힘씁니다. 이같이 소망이 있는 사람은 현실이 아무리 힘들어도 능히 이를 견뎌내고 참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소망이 없는 사람은 지금 당장 아무리 좋은 집에서 물질적으로 부요하고 부족함이 없지만 아무런 인생의 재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좋은 환경에 살면서도 자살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렇듯 소망은 참으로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이런 원리는 신앙생활에서 더욱 잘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천국 소망을 가슴 가득 품고 살아가는 성도의 생활 모습이 어떠한지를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봅니다. 천국 소망이 있는 성도는 어려움이 닥칠 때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세상 수단으로 위기를 극복하려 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합니다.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엄청난 박해 중에서도 인간적 수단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차례 있었지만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자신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받는 선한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의 태도입니다. 조금만 어려움이 있어도 불평하고 비신앙적 방법을 간구하는 것은 성도의 올바른 자세가 아님을 명심하십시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 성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사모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속적 방법으로 재물을 모으고 또한 그것을 불신앙적 방법으로 향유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사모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세상 어느 것보다도 더 크고 소중함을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사모합니까? 아니면 오히려 세상에서 주는 복들을 쫓느라고 하나님의 축복을 외면하고 무시하지는 않습니까? 데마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보다는 세상의 축복을 더 사랑하여 신앙을 저버렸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이 되지 맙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 성도는 세상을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또 어려움이 닥쳐도 좌절하거나 낙망치 않습니다. 나아가서 인내함으로 역경을 이기고 믿음의 승리를 이루어냅니다. 우리도 이런 승화된 신앙 인격자들이 됩시다. 좋으면 기뻐하고 조금만 어려워도 불평하는 그런 얄팍한 태도는 결코의 성도의 바람직한 자세가 아닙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것과 같이 저희들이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그 구원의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어려움이 닥칠 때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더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인간의 수단을 통해서 위기를 극복하려 하지 아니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과 같이 박해 중에도 인간적인 수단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받는 선한 길을 선택한 것과 같이 저희들도 불평하거나 비신앙적인 방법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올바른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사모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속적인 방법으로 재물을 모으고 불신앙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향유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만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이 세상 그 어느 것보다도 더 크고 소중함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데마와 같이 세상적인 즐거움과 세상적인 낙을 따라 주를 버리고 세상으로 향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천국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바라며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승리를 가져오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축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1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몫입니다. 거짓 없이 정직한 영으로 주님께 용납되는 신앙을 살아갑시다. 어린아이는 단순합니다. 따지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아이처럼 살아갑시다. 아멘.
찬송가 635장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